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스포츠센터의 로우 타일러고요.
아, 오늘은 스포츠센터가 아닙니다.
아, 그래요.
네, 네네.
오늘은 다시 쌤투타일러인 거예요?
간만에 돌아오는 쌤투타일러.
아, 좋습니다.
네네.
좋습니다.
제가 계속 스포츠센터 방송만 하다 보니까 좀 저도 쉬어가는 타이밍이 있어야 될 것 같아서.
네. 아, 그럼요.
네.
그럼요.
아마 되게 오랜만에 하는 것 같은데, 오늘 사실 전해드릴 방송은 팁입니다.
음.
팁.
어.
제가 <laughs> 얼마 전에 제주도 여행을 갔다 왔거든요.
네. 음.
짧게 2박 3일 이제 토, 일, 월 해가지고 3일간 제주도 여행을 갔다 왔는데 결과적으로는 4일짜리 여행이 돼버렸습니다.
네. 아.
<laughs> 그러냐면 월요일날 서울로 돌아오는 비행기가 결항이 돼버렸어요.
아.
인생 처음 결항. 결항 경험해본 적 있으세요?
없죠.
저 지연은 경험해봤지만 지연은 뭐 한 3, 4시간 지연도 경험을 해봤거든요. 근데 결항은 처음인데 아, 이게 결항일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냥 패닉이거든요, 사람이.
그렇죠.
그래서 그래도 제가 그 결항에서 느꼈던 점, 그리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아니, 이게 무슨 버스나 기차 놓친 것도 아니고 비행기를 놓친 거니까.
그렇죠, 그렇죠. 네. 그래서 좀 결항이 되었을 때는 어떻게 해야 되나, 그 결항 팁에 대해서 그것도 제가 알아봤죠.
배 타고 오면 안 돼요?
아, 다 알아봤습니다.
어. 음.
네. 근데 결과적으로는 추천드리고 싶지 않아요.
아.
네, 그것도 설명드리겠습니다, 제가.
네.
그래서 일단 상황을 말씀드리자면은 제가 그 월요일 한 4시 반 비행기로 원래 김포 공항에 들어와야 되는데 수속은 다 했어요.
네. 어.
짐까지 붙이고 그 탑승장 앞에서 대기를 하고 있는데 처음엔 지연이 계속 뜨더라고요.
음.
한 30분 지연되고 되다 보니까 결국엔 나중에 하니까 결항이 뜨더라고요.
음.
그날 안개가 굉장히 많이 껴 있었어요, 제주공항에.
음.
그래서 뭐 한 거의 10m 앞도 안 보일 정도로.
어.
그래서 한 4시 이후에 모든 비행기가 다 결항이 됐습니다.
아.
하나가 떴을 거예요. 아마 대구 가는 비행기 딱 하나 떴던 것 같은데, 이게 결항이 되는 이유는 이게 비행기가 생각보다 되게 타이트한 스케줄로 움직이잖아요.
어. 음.
그래서 김포에서 제주로 오자마자 그 승객들 내려주고 다시 그 비행기가 김포로 가는, 보통 그런 구조거든요.
음. 그렇죠.
김포에서 비행기가 못 왔어요. 착륙을 못 한 거죠.
어. 네.
그렇기 때문에 모든 비행기가 거의 다 캔슬이 됐고요.
음.
일단 핵심은 뭐냐? 결항이 되면은 무조건 대체 항공편을 예매를 해두셔야 됩니다.
음.
내일이든 모레든 가장 빠른 걸로.
사비로.
네, 사비로 일단 하셔야 돼요.
음.
왜 그러냐 하면은 이게 결항이 되면은 처음에 저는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결항이 되면은 뭐 항공사에서 알아서 뭐 그냥 비행기 배정해서 보내주겠지.
음.
반은 맞는 말입니다.
네.
실제로 그렇게 해줘요.
어.
그런데 문제는 뭐냐 하면은 남는 자리에서 배정이 되거든요.
음.
그렇기 때문에 이게 사실 비행기는 거의 90% 이상 채워가는 게 대부분인데 남는 10% 자리를 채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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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내 순번이 언제 올 줄 모르는 거예요.
음. 모르죠, 모르죠.
네네. 그래서 그 생각이 문득 들어가지고 저도 결항이 되자마자 그 자리에서 핸드폰으로 바로 비행기 예매를 시도를 했는데 월요일날 결항이 됐는데
음. 그건 어떻게 알고 했어요?
아, 그때 당시에 이제 결항 안내를 해주시잖아요.
네.
그래서 주변 분들이 물어보시냐고요. 내가 직접 비행기를 끊어야 되냐.
네. 네.
그래서 저는 왜 비행기를 끊지? 그냥 알아서 배정을 해줄 텐데 라고 하고서 듣고 있었는데 그 안내해 주시는 분이 아, 우리가 배정을 해줄 테지만 다른 비행기를 끊는 걸 추천해 드린다 라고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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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그래서 아, 그럴 수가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문득 들어가지고 그 자리에서 저도 바로 어플리케이션 키고 예매를 하려고 시도를 했는데 월요일 오후에 결항이 됐다고 했잖아요.
네. 네. 네.
이미 화요일 저녁 9시 비행기가 제일 빠른 거더라고요.
왜?
다 저처럼 예매를 한 거죠.
이미?
네.
그 빠른 순간에?
그렇죠, 그렇죠. 왜냐하면은 제 앞 비행기도 한 2개가 결항이 됐거든요.
아니, 그렇게 많이 가나, 제주도를?
그렇더라고요.
와. 어쨌든.
그래서 무조건 예매를 해라. 제가 드릴 말씀 일단 이겁니다.
음. 제주도에서 결항 떴다.
네, 떴다 그러면 일단 뭐 어플 키고 그냥 돈 생각하지 말고, 왜냐하면은 그 돈 비싸다고 예매 안 하면 어차피 숙박비랑 렌트카비가 더 들거든요.
예매. 아, 그렇겠죠.
그래서 일단 예매를 해놓고, 또 국내선은 취소 수수료가 그렇게 세지 않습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한 10,000원에서 15,000원, 저 총 합해서 한 3만 원 정도 낸 것 같거든요.
보험비라고 생각하면 되죠.
그냥 두 명 취소 수수료 한 3만 원 냈는데 그렇게 하시는 걸 추천을 해드리고 싶고, 저는 그래도 제가 빠르게 한 편인데 나중 제가 그러니까 화요일 밤 9시 거를 끊었는데 나중 가서 보니까 수요일 것도 다 매진이 됐더라고요.
음. 음. 오.
이틀 뒤 것도.
오.
그러니까 사람이 굉장히 불안해지더라고요. 저도 이거 나갈 수 있는 건가?
음.
<laughs> 왜냐하면은 다음 날도 결항이 안 될 거란 보장이 없잖아요. 네, 그때 당시에 날씨가 굉장히 좋지 않았거든요.
그렇죠. 음.
비가 계속 오고 그런 상황이라. 그래서 저는 화요일 밤도 끊어놨고 이게 결항될 거를 대비해서 수요일 아침 것까지 끊어놨습니다.
네. 오.
근데 결과적으로 또 말씀을 드리자면은 결국 항공사에서 배정을 해주긴 했어요.
음.
그래서 결국 그 항공기를 와이프는 타고 왔습니다.
네.
근데 저는 다른 비행기를 타고 가긴 했는데 어쨌든 뭐 그렇다.
어.
그리고 생각보다 배정이 되긴 하지만 그 과정이 굉장히 피를 말린다.
음. 아.
네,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그나마 제주도니까 다행인 거예요.
또 제가 운 좋게 그 아시아나 항공을 좀 끊어놨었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게 또 FSC 항공사랑 LCC 항공사의 대처가 굉장히 다르더라고요.
음.
그래서 아시아나라서 저는 빠르게 배정이 된 것 같고, 그 LCC 그러니까 저가 항공사 같은 경우에 취소를 되면은 일단 무조건 그 줄을 서서 배정을 받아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음. 어.
그래서 그날 정말 아수라장이었습니다, 제주공항이. 왜냐하면 제주도에 가는 뭐 대부분의 항공기가 요즘은 다 저가 항공사가 많잖아요.
네. 웬만하면 국적기 잘 안 타죠.
그렇잖아요. 네네.
제주도 가는데.
그래서 그 저가 항공사들은 줄을 서 있어야 되는데 만약에 대한항공이나 아시아나를 타셨다면은 줄 안 서셔도 됩니다.
음. 음.
그냥 문자로도 그렇게 오더라고요. 줄 서지 마시고 그냥 돌아가시고 그러면 우리가 문자로 안내를 해주겠다.
음. 음.
실제로 그날 4시 비행기가 결항이 됐는데 밤 10시가 되니까 그 대체 스케줄이 잡혀다가 문자가 오더라고요. 일단 오긴 옵니다.
어. 확실히 돈값 하네요.
네. 그래서 그 대한항공이나 아시아나를 타라는 말씀은 못 드리겠지만 일단 대체 항공권 예매 이게 필수입니다.
음. 그렇죠. 음.
어차피 결항된 거는 나중에 전액 환불이 돼요.
그렇죠, 그렇죠.
다 환불이 돼요. 네, 그렇기 때문에 한 번 더 끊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리고 대한항공 아시아나 한정 줄 서지 마세요. 카운터에.
음.
그냥 돌아가시면 됩니다.
그렇죠.
그리고 고객센터 전화하지 마세요. 저 연결하는데 1시간 걸렸습니다.
음. 어.
네, 아시아나 고객센터 연결하는데 1시간 걸렸는데 저는 좀 고객센터에 전화를 해야 되는 사정이 있긴 했어요.
어. 네.
왜냐하면은 이게 저랑 와이프랑 두 장을 끊었는데 한 사람 이름으로 예약을 한 게 아니라 각자 끊었어요. 그러니까 예약번호가 두 개가 생성이 되는 상황이잖아요.
음. 네.
그럼 이제 남는 비행기로 배정이 될 텐데 혹시나 다른 비행기로 배정이 될까봐 저희는 고객센터에 전화를 해서 묶어달라는 전화하려고 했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굳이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음. 음. 아.
그것도.
음.
네. 어쨌든 그러니까 뭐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하셔야 될 건 숙소.
어.
숙소 결항되면은 난리가 납니다. 숙소도. 근데 또 오히려 숙소는 좀 덜 급하다는 생각이 들었던 게 아까 얘기했듯이 결항이 된다는 거는 결국 김포에서도 못 왔다는 얘기거든요.
어. 네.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은 그분들이 또 숙소를 <laughs> 취소를 하기 때문에 숙소는 의외로 자리가 많습니다.
어.
그래서 숙소는 저는 오히려 숙소를 더 걱정했거든요.
어. 네.
근데 숙소는 의외로 쉽게 예약을 했고 비행기만 조심하시면 됩니다.
음.
렌터카나 숙소는 어차피 못 오신 분들이 있기 때문에 자리가 나옵니다.
그리고 제주도 에어비앤비 많아요.
맞아요.
그 또 평일에 싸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저도 이제 평일 기준으로 했는데 좀 좋은 4성급 호텔 했는데도 나쁘지 않은 가격에 했습니다.
음. 음.
당일 예약임에도 불구하고.
그러니까요. 음.
그래서
배는요?
배를 알아봤는데 일단 가장 많은 사람이 탈 수 있는 배는 목포로 가는 배입니다.
어.
하루에 두 번이 있어요.
네.
1시 40분 배가 있고 저녁 6시인가 7시인가 배가 있더라고요. 근데 일단 4시간 걸립니다. 목포까지.
음.
일단 어차피 결항된 당일은 못 탔거든요. 탈 수가 없어요.
음.
이미 4시면은 아무리 해도 스케줄이 안 나와요. 그래서 다음날로 넘어가야 되는데 그럼 제일 빠른 배가 거의 1시 40분, 4시간 걸립니다.
음. 네. 음. 네.
근데 만약에 기상이 악화가 되면은 해협이 아니라 좀 먼 바다로 돌아가기 때문에 6시간까지 걸린다고 합니다.
음. 어.
그러면은 대략적으로 한 6, 7시에 목포에 도착을 하겠죠.
네.
목포에서 또 저는 서울까지 가야 되니까 KTX를 타야 됩니다.
3시간 걸리죠. 네.
총합 10시간이 걸리는 거예요. 이거는 말이 안 된다.
그렇죠.
비용적인 측면을 떠나서 너무 힘들겠더라고요.
그러니까요. 그냥 자고 말지.
네네네네. 저도 그래서 그럴 바에 어차피 저는 게다가 비행기를 확보해 놓은 상황이었기 때문에 좀 늦은 비행기긴 하지만.
음. 음. 그렇죠.
그리고 또 다음날 느낀 건데 이렇게 결항이 되니까 이거는 아까 그 대한항공 아시아나가 좀 더 좋은 이유와 연결이 되는데 대한항공과 아시아나항공은 좀 큰 비행기를 운용을 하잖아요.
음. 음. 네.
제주 노선이 아니더라도 그 해외 나갈 때 한번 결항이 되니까 제주도로 보내는 비행기를 큰 비행기를 보내더라고요.
네. 음. 어,
그러니까 이게 일반적으로 저가항공사는 그 33 비행기, 가장 작은 비행기 있잖아요.
네.
3명 3명 앉을 수 있는 그거를 보통 보내고 그런 광동체라고 하죠.
네.
광동체가 별로 없어요. 저가항공사는.
음,
근데 대한항공이나 아시아나항공은 결항이 되면은 일단 광동체를 보내는 것 같더라고요.
음,
그래서 그러니까 저는 이제 따로 끊어서 결국 서울에 돌아왔고 와이프 같은 경우에는 아시아나에서 배정을 해준 비행기를 타고 돌아왔는데 얘기를 들어보니까 광동체 항공기가 왔다고 하더라고요. 333, 그러니까 한 줄에 9명 탈 수 있는 그 정도면은 거의 미주 노선 나가는 굉장히 큰 항공기거든요.
네. 그렇죠. 네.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좀 유동적으로 스케줄을 조정을 하는 것 같다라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어, 그 숙소비는 안 줘요?
안 주더라고요. 이게 기상 그것도 문의를 해봤는데 <laughs> 한 시간 만에 연결된 고객센터에 문의를 해봤는데 기상 악화로 인한 결항은 지원을 해주지 않는다고 합니다.
네. 네. 사실 보험도 안 줘요.
맞아요. 네, 이게 네, 천재지변.
뭐 지진 뭐 이런 천재지변은 안 해주게 돼 있어요, 사실.
그렇죠. 네.
저도 잘 해결돼서 다행이에요.
네네. 그래도 생각보다 뭐 잘 해결이 돼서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좀 빠른 대처를 해서 그냥 저는 여행 하루 늘어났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뭐 지금 생각하면 조금 아쉽긴 하네요.
음, 음,
왜냐면 휴가도 하루 더 썼고 비용도 더 많이 썼고 이게 공항에서 보낸 시간도 좀 굉장히 많았거든요.
아, 그 제주공항에서 그 제주 항까지 가는 데는 얼마 걸려요?
어, 가깝긴 하거든요.
네.
택시로 30분 안 걸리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럼 4시에 딱 결항 떴다.
네.
나는 오늘 무조건, 오늘 밤까지 무조건 저기 뭐야, 육지로 와야 된다.
그러면은 배부터 알아보시는 걸 추천을 합니다. 일단.
바로 그냥 공항으로 택시 타고 쏴야 되겠죠?
아, 근데 이게 그 6시 비행기, 6시 배를 타면은 밤 10시 넘어서 목포항에 도착을 하거든요.
네. 네.
근데 KTX 막차가 11시 조금 안 되더라고요. 결국 그날 못 가요.
가까워요.
아, 그렇긴 한데 혹시 말씀드렸듯이 이제 기상 악화로 인해서 돌아가면은 막차가 끊긴 다음에 도착하면은 더 난감한 거죠.
네. 택시 타야죠. 아, 목포에서 택시 타야지 뭐. 아,
그래서 저는 확실한 방법을 택하긴 했습니다.
뭐 어쨌든 그렇다.
네, 그렇다.
제주 가도 결항이 생길 수 있다.
네.
음, 아, 제주 결항.
<laughs> 깜짝 놀랐습니다, 정말. 그러니까 결항 결항 얘기만 들어봤지 내가 이거를 당하게 될 줄은.
아,
근데 일단 당하게 되면 정말 처음엔 아무 생각이 안 납니다. <laughs> 일단 저나 와이프나 이제 또 내일 출근을 해야 되니까 일단 제일 먼저 회사에 전화한 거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부터 이제 어떻게 해야 되나.
아, 그렇죠.
왜냐하면 또 짐도 찾아야 되고 사실 저 같은 경우에는 거의 최악의 결항이었거든요.
음,
왜냐하면은 결항이 빨리 난다면은 만약에 공항까지 안 가도 돼요, 사실.
네. 그러니까요.
그냥 숙소에 누워가지고 또 어떤 숙소 같은 경우에는 결항이 되면은 무료로 하루를 연장해주는 숙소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음, 어, 음,
그냥 뭐 안 받고 어떤 뭐 조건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좀 후기를 찾아보니까 신라스테이 같은 경우에 그런 식으로 연장을 해줬다는 후기도 있더라고요.
평일 기준이겠죠. 음, 어,
무료로.
어쨌든 저는 해당 사항이 없었기 때문에 뭐 그런 거 괜히 요구하시지 <laughs> 마시고요.
음. 네.
어딘 해줬다는데 뭐 그런 거 있잖아요. 네, 그러시면 안 되고요.
그렇죠, 그렇죠. 음.
어쨌든 뭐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일단 비행기부터 끊어놔라.
그렇죠.
아, 네, 그 말씀을 꼭 드리고 싶었어요.
예. 제주가 은근히 결항이 잘 되는 것 같아요.
아, 그렇더라고요. 왜냐하면 이게 섬의 날씨가 변화무쌍하더라고요.
음, 음,
저 이제 그 월요일 돌아오는, 원래 돌아오기로 한 날짜 오전에는 약간 서귀포 쪽에 갔다 왔거든요.
음,
해가 났습니다. 하늘이 파랬어요.
어,
근데 한라산을 넘어서 제주시에 돌아오자마자 갑자기 구름이 끼고 뭐 비가 오고, 그래서 아직까지는 상황의 심각성을 인지하지 못했는데 공항 갔을 때까지만 해도 괜찮았는데 그 탑승 수속하고 들어가니까 정말 10m 앞이 안 보이는 안개가 껴있더라고요.
네. 어,
왜냐하면 이게 제 생각인데 제주공항이 해안가랑 워낙 가까운 곳에 위치하다 보니까 그런 안개 같은 이슈에 또 취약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뭐 그랬습니다.
어쨌든 좋은 경험 한번 했네요.
네, 맞아요. 좋습니다. 그래서 이제 국제선 결항되면 큰일 나겠다 <laughs> 라는 생각도 하면서 혹시나 그럴 일이 있어서는 안 되겠지만 국제선 결항을 겪게 되면은 또 한 번 방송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좋습니다. 였습니다.
네네. 그래서 오늘은 좀 쉬어가는 스포츠센터 방송 하다가 오늘 쌤투타일러 방송 어떻게 보면 뭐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제주도도 은근히 결항이 많이 나더라고요.
그럼요, 그럼요. 음,
그래서 뭐 그 후기 전해드렸고요. 다음 시간에는 또 스포츠센터 방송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네, 매주 화요일, 목요일마다 팟빵에서 오디오 콘텐츠로 쌤투타일러 혹은 스포츠센터 방송 들어보실 수 있으시고요. 유튜브 쌤투타일러 채널에서 영상 콘텐츠로도 만나보실 수 있으시니까 좋아요, 댓글, 구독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